그럴듯한 모습 보이기 위해서 입장료 지불한 거 아닌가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 말씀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국제 기준에 맞고 국제법에 맞고 투명하게 처리되지 않으면 국민이 어떻게 안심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말씀하신 안전보다 오히려 더 중요한 게 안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정부가 지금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고,
뉴욕타임스에서 한국 정부가 일본의 이 오염수 방류를 지지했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 보도 사실입니까?
뉴욕타임즈에 나온 그
Endorse란 표현을 썼는데요. 그 지지가 아닙니까?
기사 저희가 지지하거나 찬성한 적은 없습니다.
모르시나요?
네.
근데 지금 국민 안전이 최우선이라고 계속 말씀하시는데 그러면은 일본 측에 단 한 번이라도 우리 국민 안전을 위해서 우리 국민들 대다수가 불안해하니까 방류를 좀 안 할 수 없느냐, 우리 반대다 이런 말 한 번이라도 하신 적 있나요?
어, 일본 측에 대해서 우리 그 국민의 건강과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입장은 여러 번 이야, 이야기를 했고, 일본으로서도 그러한 그 국민의 건강에 가장 최우선을 두고 악영향이 미치지 않도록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란 말씀은 하신 적 없죠. 아니, 그러니까 있는지 없는지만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결국 국내용으로는 응? 지지도 반대도 아니다 어정쩡하게 말씀하시고 일본에다가는 우리가 반대 안 했으니 알아서 해라 이렇게 하신 거 아닙니까?
뭐 정부 입장은 안전한 검증을 거치지 않은 이 오염수 처리에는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가장 안전하고 객관적 또 과학적으로 검증이 된 그러한 그 처리가 있어야 한다.
알겠습니다.
그 입장을 일관되게 이야기했습니다.
후쿠시마 이번에 방류 그거에 대해서 이 협의를 긴밀하게 하신다고 그랬는데 그러면은 통보를 이번에 받은 것도 협의해서 날짜가 결정된 겁니까? 일본이 결정하고 그냥 통보한 겁니까?
일본이 저희에게 통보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협의한 게 없네요. 한마디로. 근데
물론 그거 이외에 다른 여러 가지 그 안전을 위한 검증을 위한 협의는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광복절 축사 때 대통령께서는 일본을 공동이익을 추구하는 파트너라고 하셨는데 별로 일본 쪽에서는 파트너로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 대통령께서 요구했던 조건도 사실 뭐 문제가 생기면 방류 안 한다. 이건 당연한 겁니다. 일본 사람들도 당연히 그건 요구할 것이기 때문에 뻔한 얘기고, 이 기술적인 부분은 뭐 아직 협의 중이라고 그러니까 그건 된 것은 아니지만 기다려 볼 수는 있을 것이고, 중요한 거는 우리 쪽 사람이 거기 파견돼서 상주하면서 뭔가 시료도 채취해서 독자적으로 검증도 해보고 이런 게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뭐 우리 쪽 바다뿐만 아니라 먼 바다, 태평양 바다 방사능 수치까지도 검사하겠다고 정부에서 얘기하는데 현장에서 시료 채취해서 검사하면 간단할 거를 일본이 협조를 안 해주니까 그렇게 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번거롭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만 파트너라 그러고 협력 잘 된다고 하지만 일본은 자기들 필요한 것만 챙기고 협력은 안 해주고 있다는 인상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시료 검증은 의원님도 잘 아시지만은 아이에이이에이를 통해서 한국이 참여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과 일본 간에는 지난 그 김대중 오부치 선언에 따라서 미래지향적인 파트너십을 위한 신뢰를 형성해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난달에 제가 여기 나와서 정부 여당에서는 이왕 오염수 해양투기 할 거면 빨리 해라. 응? 총선 가까워져서 하면 곤란하다. 이런 얘기가 돌고 있다고 그 말을 하니까 이 외교부 대신 나온 외교부 차관이 전혀 근거 없는 얘기라고 했는데 이번 아사히 신문 보도를 보면 근거가 있다는 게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그 기자 아는 분이고 상당히 아사히 하면 정론지라고 할 수 있고 이 일본의 외무성이나 정치권에서 직접 들은 얘기를 가지고 보도한 것 같은데 전혀 지금도 근거 없다는 게 외, 외, 외교부 입장입니까?
의원님, 이거 국민의 생명과 건강이 관련된 건데 이걸 어떻게 정치적인 고려로 다룰 수 있겠습니까?
아니 근데 그러면 그 엠비씨라든가 국내 언론 상대하듯이 뭐 뉴욕타임스니 아사히니 왜 당당하게 강력 항의하고 정정보도 요구하고 왜 이렇게 못합니까?
일체 그러한 고려는 없습니다. 뭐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지적을 하겠습니다.
강력하게 조치를 취하실 겁니까? 똑같이 국내 언론 대하듯? 그렇게 못한다면 뭔가 숨길 구석이 있어서 그러는 걸로 생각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어, 팩트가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아주 확실하게 지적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엠비씨 보도보다 이게 더 국익에 손해를 줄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엔.
네, 언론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그야말로 중립적으로 그리고 객관적 과학적으로 팩트에 입각해서 보도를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일본 어민 쪽 대표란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말을 했더라고요. 과학적으로 이 안전하다고 하는 것과 사회적으로 안심할 수 있다는 것은 다르다. 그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불안해하는데 최대한 정부가 좀 노력은 해봤어야 되는데 일본 측에 반대한다는 의사도 보이고 어떻게든 막으려는 의사를 보였어야 하는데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국민들이 그래서 더 불안, 불안해하는 겁니다. 최근에 그 용산에서 어, 대통령실에서 삼천팔백만 원 들여서 제작했다는 영상도 보면은 이 국민들이 수산물에 대해서 불안해하니까 예를 들어서 아직은 방류한 것도 아니고 계속 방사능 검사하고 원산지 표기하고 이럴 테니까 안심하고 일단 수산물 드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될 거를 핵 오염수가 안전하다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일본 정부에서 좋아할 홍보를 해주니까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정부가 왜 이렇게 일본 정부 두둔하는 데만 혈안이 돼 있느냐 이런 말이 나오는 것 아닙니까? 지금 그래서 지난번 강제동원 해법이라든가 오염수 문제라든가 적극적으로 일본을 위해서 일본 정부 두둔한 태도를 보이는 것이 캠프 데이빗 같은 데 가서 사진 찍고 그럴듯한 모습 보이기 위해서 입장료 지불한 거 아닌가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아닙니까?
저는 그 말씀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아, 우리의 외교 정책은 아, 분명히 우리의 대한민국 국익에 기초를 하고 있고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가장 그것을 최우선적인 고려로 해서 한일 관계, 특히 오염수 처리 문제는 임하고 있습니다. 국제 기준에 맞고 국제법에 맞고 투명하게 처리되지 않으면 국민이 어떻게 안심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말씀하신 안전보다 오히려 더 중요한 게 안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정부가 지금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고 또 실효적이고 또 다층적인 모니터링 체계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